안녕하세요, 단테리움입니다.
단테리 우먼도 왔지롱.
<laughs> 오늘은 어, 제이디 아쿠아에 오랜만에 왔는데, 제가 지난번부터 제이디 사장한테, 아 제이디 실장님한테 어, 혼자 얘기하는 거예요.
어. 아, 예.
<laughs> 제이디 실장님한테 제가 아, 이분의 어, 몇 마리 데리고 오라고 했던 그 종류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어, 하나를 성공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바로 또 한번 와봤습니다.
자기가 뭔데, <laughs> 자기가 뭔데 이쁜 애 데리고 오라 말아요?
한번 어? <laughs> 아니, 보여주려고 사람들한테.
알았어.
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아, 요거 요거 요겁니다. 요거 이거 뭔지 아시겠어요?
테트라 비트.
이게 아, golden neon tetra longfin이래요. Golden neon tetra longfin.
롱핀, 롱핀이 비싼 거잖아, 맞지?
어, 롱핀이 비싼 거예요. 그리고 구하기도 어, 아주 아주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수족관들 가서도 항상 요거를 얘기를 하는데 어, 구하기가 어려워서 저한테 연락을 주신 사장님이 지금 제이디 사장님밖에 없어요.
구하기가 어려워?
어,
오, 능력자네.
어.
근데 롱핀이랑 숏핀이랑 뭐가 다른데?
자, 롱핀은 여기 있고, 숏핀을 보면은 요거는 그냥 뭐 일반 그 cardinal이에요. Cardinal. Cardinal tetra인데, 아, 지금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저 핀이 다 저렇게 짧잖아요.
그러니까 뭐 더 예쁜 거야, 롱핀이?
저, 보면 몰라?
모르지, 난.
<laughs> 뭘 똑같아.
똑같지.
이걸 보고선 어떻게 똑같다고 얘기를 해?
그냥 똑같게 모양이지, 뭘.
자,
얘가 좀 우아함 주긴 하네, 우아하고 좀.
야, 장난 아니죠. 근데 이게 테트라가 또 케, 어, 처음에 들어오면은 케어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근데 얘네들이 어, 일반 그냥 테트라에 비해서 한 가격이 한 열 배 이상?
저 멸치가?
비싼 <laughs> 비싼 애들이에요. 비싼 애들.
빛이 뭐 불을 켠 것 같긴 하네. 등에.
와, 아,
꼬리가 좀 기니까 좀 우아한 맛이 있네.
그지, 그지.
그치? 그러네.
어, 아니, 그러니까 진,
우리 집에도 있었잖아. 테트라. 테트라 비트, 그치?
지느러미가, <laughs> 지느러미가 다 길어, 다.
왜 무슨.
어, 얘네들은 그러니까 꼬리, 등, 뭐 배지런, 배지느러미, 그리고 요 아가미 있는 쪽에 이런 것까지 전체가 다 길어요, 다.
이게 몸값 비싼 놈들?
어, 몸값도 비싸고 구하기도 힘들고 수입도 잘 안 되고. 와.
자기 구독자 중에 자본주의 한 분 있는데 소개시켜드려야 되겠네.
<laughs>
돈으로 모든 걸 사는 분. 한 분 계시잖아.
야, 와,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
최군주.
이런 건 진짜 어, 한 마리 저기 어항이 들어가 있으면은 야, 너무 이쁘다, 그지?
어, 몰라.
<laughs>
똑같아. 저 옆, 옆 놈도 예쁘고 나는 저 놈도 예쁘고 둘 다 예쁜데
아니, 아니야. 그리고 얘는 얘.
무슨 차이가 있지 있는데 다.
<laughs> 뭘 지금 딱 봐도 차이가 어마어마한데.
둘 다 예뻐. 태극기 모양.
어, 야, 이게 골, 골든 네온 테트라, 골든 네온 테트라고요. 근데 솔직히 나 이거 실물로 처음 봐갖고 이게
언제까지 볼 거야? 어, 넋을 잃고 있어.
<laughs> 와, 이거는 진짜 키워야 될 각이다.
웃기지 마. 웃기지 마.
<laughs>
무슨 키워야 될 각이야 또.
와, 예.
비싸대잖아 몸값이.
아니야, 비싼 만큼 이쁘잖아. 예, 그래, 테트라 치고는 이쁜 건데 얘네, 얘네들의 희소성을 따지면은 비싼 <laughs> 건 아니야.
여보 웃지 마. <laughs> 뭐 이렇게 웃고 웃, 뭐 군침을 흘리면서 찍고 있어.
<laughs> 오, 좋아, 브라인.
오, 와. 이거 할 때 이게 안개꽃처럼 너무 예쁘더라. 은하수처럼 맞지?
아니? 그리고 왜 안 <laughs> 먹지도 않는 걸 왜 지저분하게 뿌려놓고 가요? <laughs> 아, 먹는다, 먹는다.
배불러 배불러.
와, 진짜 얘네들은 어항에 이거 한 마리만 있어도 존재감이 장난 아니겠다.
희소성이 있으니까 사... 한 마리만 있어도 존재감이.
어, 롱핀이라.
음, 아 그렇네. 저거 옆에 있고 약간 보니까 멸치 같네.
어, 얘네들은 여러 마리 있어도 별 저건데, 어, 자꾸 멸치 같다 멸치 같다 하지 말라고.
요건 한 마리만 있어도 예쁘겠네.
골든 네온 테트라 롱핀.
음.
롱핀 자체가 아, 구할 수 있는 데가 전국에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음, 없다니까? 없어서, 없어서 내가 이거를 얘기한 것도 지금 일 년이 넘었어.
와, 이거 박 터지겠는데. 롱핀 그럼 여기 최초야?
맨 처음에. 아니, 최초는 아니고, 아, 지금, 지금 수입하는 데가 없다고.
거의 최초야? 거진 최초, 거진 최초.
지금 있는 데가.
거진 최초네, 거진 최초.
<laughs> 롱핀이 궁금하시거나 실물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이디 아쿠아에 한번 와보시면은 좋은 구경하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이거 자랑 한 번만 하면 안 될까?
<laughs> 이쁜 놈. 어.
저 제이디 사장님, 실장님한테 이거 베타 침대래요. 침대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일단은 나중에 알아봐야 돼. 너무 예쁘지?
<laughs> 알았어, 이제, 이제 치워.
자랑. 알았어.
어.
너무 예쁘지 않아?
어.
띠?
아무튼, 어, 필요하신 분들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제이디로 연락 한번 주세요.
얼마나 예뻐.
저도 결국 한 마리를 봉달해 왔습니다. 와이프랑 같이 가갖고 한 마리밖에 못 데리고 왔고, 아무래도 다음에 가갖고 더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아, 좀 시간 좀 많이 지체돼갖고 빨리 온도 맞댐하고, 어, 물 맞댐하고 입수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이 tetra longfin이라는 요 개체를 소개를 한번 꼭 해보고 싶었고요. 아직 이 테트라 롱핀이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 매력적인 종류인 것 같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한 마리로는 택도 없어요. <laughs> 좀 더 내려와야 되겠네.
아, 오늘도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폭번하시고 다음에 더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